약간 아우투스 드라이브가 약간 그 느낌이 약간 어 개발자가 해보고 싶은 캐릭터 한번 만들어 보기? 그런 느낌도 나네. 아, 이게 진짜 무료, 무료라고 좋은 게 아니라니까? 이게 결국 무료이면은 그만큼 안 좋을 수밖에 없음. 이게 아우투스가 우리가 아무리 뭐, 아, 왈가왈부 해도 솔직히 이게 좋을 수가 없는 이유가 이게 아무래도 돈 쓰고 뽑는 캐랑 이게 선시로 누구든지 얻을 수 있는 캐릭터긴 하지만 이게 무료인 캐릭터랑 계속 무료인 캐릭터랑 약간 너무 이, 이, 이 캐릭터가 아우트스테 캐릭터가 너무 뽑는 캐릭터랑 돈 주고 뽑는 캐릭터랑 같으면 좀 그렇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저도. 아무래도 이제 돈 주고 쓰는 얘랑 조금 차이점을 주고 싶었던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할 수는 있긴 한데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가 있었을까? 차라리 딜을 좀 약하게 하고 쓸만하게 만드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그쵸? 이 정도 사용감이면 솔직히 다른 게임, 아니 솔직히 그리고 이거 읽고 누가 저거 모형을 만들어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 이게 그리고 결과적으로 쉴드 얻는 얘들한테 강한 스킬인데 솔직히 지금 도감, 보스 도감만 봐도 쉴드 얻는 얘들이 거의 적거든요. 이게 의미가 있나 저게 싶네. 이게 아우투스가 진짜 어쩔 수 없이 이게 우리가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이게 이 이상 좋아질 수는 없다고는 생각하거든요. 약간 딜적인 부분이 됐든 스킬적인 부분이 됐든 간에 뭔가 조금 돈 주고 쓰는 캐릭터보다는 조금 안 좋게 나, 나오는 게 보통 어 그래도 낫다고는 생각하니까 나도 좀 차이점을 두기는 해, 해야 될 것 같긴 해서 돈 주고 쓰는 캐릭터랑 아닌 거랑. 애당초 무기도 이렇게 예쁜 게 뽑았으면은 그냥 사격 딜러라고 뭐 총, 아니, 아니 스킬 딜러라고 총 안 쓰는 거 아니잖아. 체르노가 가장 대표적인 예고. 약간 총 쓰는 약간 스킬 딜러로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고, 총 되게 예쁘니까. 약간 총 쓰면서 건, 건도 사용하는 그런 컨셉으로 갔으면 좀 더 예쁘고 좋은 캐릭터가 되지 않았을까. 음, 맞아요. 걔도 총 쓰고 검 쓰고 하잖아요. 약간 보스전에서 조금 약해서 그렇지. 오히려 스킬 딜러들은 진짜 솔직하게 스킬 딜러들은 체로노 이후부터는 솔직히 이게 맞는 방향인가 싶을 정도로 조금 못 만들고 있긴 함. 여명의 날개, 날개도 솔직히 별로였고 이게 스킬 딜러 방향성이 이게 맞는가 과연? 음 맞아요. 별 사용감 별로임. 저 쟤 그래서 잘 사용 안 했잖아요. 음 맞아요. 진짜 그 걔네들이 고태였음. 제가 저거 티에프에서도 이거 잠깐만요. 평가했을 때도 체르노를 높게 줬던 이유가 그런 이유거든요. 이게 딜은 낮은데 스킬 구성이나 그런 게 진짜 나쁘지가 않거든. 내가 체르노를 괜히 딱 여기에다가 놔둔 이유가 아니란 말이야. 제가 진짜 애정이랑 그런 거 싹 다 빼고 이거 티에프 정한 거거든요. 근데 딜적으로 보면은 얘네들이 좀 더 위가 맞는데 체르노보다 스킬 구성이랑 그런 거 봤을 때는 체르노가 더 위거든요. 딜은 지금 얘네들보다 한참은 떨어지지만 약간 진짜 스킬 딜러는 딱 체르노 같은 방향성이 딱 맞았는데 갑자기 얘네들 방향성을 좀 이상하게 갔어. 어, 페, 아, 그나마 페니도 잘 만들긴 했는데 이게 거리 제한이 조금 벽이긴 하지. 페니도 그, 어, 잘 만들긴 했는데 거리 제한 때문에. 그나마 저거 체르노 이후로 잘 만든 게 얘긴 하다. 이게 이제 앞으로의 버전도 계속 그, 그 중년 빼고는 다 아우투스로 갈 거란 말이죠. 후반부는. 후반부 캐릭터가 뭐 딜러가 됐든 서포터가 됐든 간에. 근데 계속 이런 식이면은 이게 맞나 싶네 진짜. 이럴 거면 차라리 돈 주고 뽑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돈 주고 뽑게 하고 그 좋게 만들면 되지 않을까. 애당초 약간 뉴, 뉴비 친화적으로 만들고 싶었으면은 약간 이렇게 무료 캐릭터를 주는 거보다 차라리 이 뽑기 가격을 좀 더 낮춘다거나 다른 방향성도 좀 더 많았을 텐데 굳이 무료 캐릭터를 주면서 아 무료 주는 캐릭터니까 약간 좀 어 막 엄청 좋게 만들긴 좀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나사가 빠지게 만드는데 이게 과연 맞는 방향성인가. 차라리 비행 가격을 낮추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은 비행 가격을 낮추던가 아니면은 어 약간 스킨은 무료로 주던가. 어차피 뭐 그 돈이 그 돈이니까. <clears throat> 약간 그런 식으로 약간 조금 비행 가격을 낮췄으면 어땠을까. 이렇게 무료 캐릭터 주면서 아 약간 조금 그냥 주기에는 안 입고 오니까 약간 좀 약간 좀 나사를 빼서 만드는. 근데 애당초 신캐릭터 앞으로 나올 신캐릭터 때문에 그랬다고 치면은 차라리
도사카, 내가 널 위해 기도할게.
그러니까 스브의 애당초 방향성이 약간 조금 기존 캐릭터들 챙기면서 스토리를 이어가는 방식이잖아요.
부정한 것은 물러가고.
신캐릭터도 좀 나오면서. 근데 앞으로 이제 조금 변경된 시점부터는 약간 좀 신캐릭터도 자주 나오면서 지금 예전보다 좀 더 자주 나오면서 약간 기존 캐릭터도 챙겨야 되니까 약간 조금 아우투스, 아니 캐릭터 두 개 출시 그런 걸 노린 거는 알겠는데, <clears throat> 근데 아 모르겠다. <laughs> 이거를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차라리 진짜 그냥 이럴 거였으면은 그냥 주년에 약간 웨딩 주고 약간 좀 뭐 늦게 나온다 사람들이 지랄하더라도 조금 이딴 식으로 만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주년에 웨딩이나 주고 좀 더 좋게 만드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이게 저도 신캐릭터 계속 나오는 거 찬성하는 편이거든요. 이게 약간 기존 캐릭터만 계속 나오면은 약간 좀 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아, 모르겠다. 난 근데 신캐릭터도 어느 정도 나오면서 기존 캐릭터도 챙겨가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차라리 그냥 신캐릭터를 약간 어, 주년 빼고 약간 그, 그 비는 텀에 신캐릭터를 내고 주년에는 기존 캐릭터 웨딩 챙겨주고 그런 방식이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 진짜로. 약간 그렇게 되면은 이런 말이 나오겠죠? 어, 기존 캐릭터 너무 늦게 나온다. 캐- 기존 캐릭터 버린 거냐. 그런 말이 나오긴 할 텐데. 근데 지금 이 방향성보다는 훨씬 나을 듯, 그게. 이렇게 약간 짠 처리할 거였으면. 차라리 여기에 딱 개발 인력 투자할 비용으로 기존 캐릭 그 컨텐츠를 개선하던가 아니면 지금 인플레 좀 많이 심하잖아요. 약간 인플레를 조정을 하던가 약간 그런 시스템적인 부분의 개발력을 좀 더 투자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이런 식으로 이딴 식으로 만들 거였으면은 차라리 그 이 개발력으로 차라리 그냥 그런 데 좀 더 투자하는 게 좀 더 개인적으로 좋지 않았을까. 이게 인플레는 진짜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긴 하죠. 이게 아무래도 이제 기존 캐릭터보다 신캐가 좀 더 좋아야 되니까 인플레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약간 인플레, 딜적인 인플레 말고 약간 <clears throat> 스킬적인 인플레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 딜적인 부분들은 좀 더 챙겨주는 게 맞지 않나. 차라리 이렇게 도형을 깔게 하는 것보다 그냥 약간 좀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었던 거면은 도형보다 그냥 이거 검 맞춘 개수나 아니면 이거 깐 개수로 판단해갖고 좀 더 발동되게 하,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네.
번개 하늘을 관통하라!
근데 그거보다는 그냥 차라리 그냥 저거 창격을 저거 많이 만, 맞추면은 발동되게 하던 한다던가 아니면 많이 깔면은 많이 까는 거는 근데 좀 너무 간단하니까 맞추는 걸로 하는 게 낫긴 하겠다. 진짜 아우투스가 어떤 느낌이냐면 곤자품 느낌이에요. 진짜 딱 그 표현이 맞는 표현인 듯?